삼 장 화덕보살에게 대답하시다. 이때 화덕보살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이 묘음보살은 무슨 선근을 심었으며 무슨 공덕을 닦았기에 이런 신통한 힘이 있나이까? 부처님께서 화덕보살에게 말씀하시었다. 과거에 부처님이 계셨으니 이름이 운내음왕, 다타아가도, 아라하, 삼막삼불타이시니라. 나라의 이름은 현일체 세간이고 겁의 이름은 희견이었느니라. 그때 묘음보살이 일만 이천 년 동안을 십만 가지의 기약으로 운내음왕 부처님께 공양하고 아울러 팔만 사천 칠보로 된 발우를 받들어 올렸느니라. 이러한 인연의 과보로 지금 정화 수왕지 부처님 국토에 나서 이런 신통한 힘이 있느니라. 화덕아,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때 운내음왕 부처님 계신 곳에서 기약으로 공양하고 보배 발우를 받들어 올리니가 어찌 다른 사람이랴. 지금 이 묘음보살 마살이 바로 그이니라. 화덕아, 이 묘음보살은 일찍이 한량없는 여러 부처님을 공양하고 친히 뵙고 오래도록 덕의 근본을 심었으며 또 항하의 모래수와 같은 백천만억 나유타 부처님을 만나 뵈었느니라. 화덕아, 너는 묘음보살의 몸이 여기에만 있는 줄 아느냐? 이 보살은 가지가지의 몸을 나타내어 여러 곳에서 모든 중생들을 위하여 이 법화경을 설하느니라. 혹은 범천왕의 몸을 나타내고 혹은 제석천의 몸을 나타내며 혹은 자재천의 몸을 나타내고 혹은 대자재천의 몸을 나타내며 혹은 천대장군의 몸을 나타내고 혹은 비사문천왕의 몸을 나타내기도 하느니라. 혹은 전륜선왕의 몸을 나타내고 혹은 여러 작은 나라의 왕의 몸을 나타내며 혹은 장자의 몸을 나타내고 혹은 거사의 몸을 나타내며 혹은 재상의 몸을 나타내고 혹은 관리의 몸을 나타내며 혹은 바라문의 몸을 나타내기도 하느니라. 혹은 비구 비구니 남자 신도 여자 신도의 몸을 나타내고 혹은 장자나 거사의 부인으로 몸을 나타내며 혹은 재상이나 관리의 부인으로 몸을 나타내고 혹은 바라문의 부인으로 몸을 나타내며 혹은 동남 동녀의 몸으로 나타내고 혹은 하늘, 용, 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후라가 사람과 사람 아닌 이들의 몸을 나타내어 이 법화경을 설하느니라.
또는 모든 지옥악이 축생과 여러 가지 근심과 고통이 있는 어려운 곳에 나타나서 능히 다 구제하며 또는 왕의 후궁에서 여자의 몸으로 변화하여 나타나서 이 법화경을 설하느니라. 화덕아, 이 묘음보살은 능히 사바세계의 모든 중생을 구원하고 지키는 보살이니라. 이 묘음보살이 이와 같은 가지가지의 변화하는 몸을 나타내어 사바세계의 국토에 있으면서 여러 중생을 위하여 이 법화경을 설하되 그 신통 변화와 지혜는 조금도 줄어들지 않느니라. 이 보살은 많은 지혜로 사바세계를 밝게 비추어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각각 근기에 따라 알, 근기에 따라 알게 하며 시방의 항하 모래수와 같은 세계에서도 또한 이와 같이 하느니라. 만일 성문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성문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벽지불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벽지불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보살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보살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부처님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부처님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해 주느니라. 이와 같이 그 제도할 바를 따라서 여러 가지의 몸을 나타내며 열반함으로써 제도할 이에게는 열반함을 나타내어 보이느니라. 화덕아, 묘음보살 마하살이 큰 신통과 지혜의 힘을 성취한 일이 이와 같으니라. 이때 화덕보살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이 묘음보살은 선근을 깊이 심었나이다. 세존이시여, 이 보살은 무슨 삼매에 머물러서 이와 같이 여러 곳에서 변화를 나타내어 중생을 제도하여 해탈케 하나이까? 부처님께서 화덕보살에게 말씀하시었다. 선남자야, 그 삼매의 이름은 현일체 색신이니라. 묘음보살은 이 삼매 가운데 머물면서 이렇게 한량없는 중생을 능히 이득되게 하느니라. 이 묘살보살, 이 묘음보살품을 설하실 때 묘음보살과 함께 왔던 팔만 사천 사람들이 다 현일체 색신 삼매를 얻었으며 이 사바세계에 한량없는 보살들도 또한 이런 삼매와 다라니를 얻었다. 이때 묘음보살 마하살이 석가모니 부처님과 다보부처님 탑의 공양함을 마치고 그 본국으로 돌아가니 지나는 모든 나라는 여섯 가지로 진동하고 보배의 연꽃이 비내리듯 하며 백천만억의 기약이 저절로 울려 퍼졌다.
본국에 돌아가서는 팔만 사천 보살에게 둘러싸여 정화 수왕지 부처님이 계신 곳에 이르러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사바세계에 가서 중생을 이익되게 하고 석가모니 부처님을 친히 뵙고 또 다보 부처님 탑을 배웠고 예배 공양하였나이다. 또 문수사리 법왕자 보살도 만나 뵙고 약왕보살과 득근정진력 보살과 용시보살 등을 만나보았나이다. 또한 이 팔만 사천의 보살들로 하여금 모두 현일체 색신 삼매를 얻게 하였나이다. 이 묘, 묘음보살 내왕품을 설할 때 사만 이천의 천자들은 무생법인을 얻었고 화덕보살은 법화삼매를 얻었다. 묘음보살품 끝. 나무관세음보살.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부처님 법에 귀의합니다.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나무관세음보살.